이번 영상은 제22회 은평서예대전의 캘리그라피, 한문서예 부문에 참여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뒀는데요. 어르신들께서 노력해준 성과로 이렇게 값진 수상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. 8분의 어르신의 수상을 알려드립니다. 캘리그라피 6분, 한글서예 2분이 참여해주셔서 모두 상을 수상하셨어요. 너무나도 값진 결과입니다. 캘리그라피 임정숙 강사님과 한글서예 김영란 강사님의 노고로 어르신들이 이렇게 빛날 수 있었습니다. 이런 노고와 값진 성과에 응원해드리고자 내부 시상을 진행했어요. 예쁜 꽃과 더불어 상장을 관장님께서 수여해주심으로써 더욱 더 풍부한 시상이 되었어요. 우리 한글서예 어르신 또한 너무나도 멋지게 수상을 하셨습니다. 뿌듯한 미소에 절로 웃음이 나더라고요. 우리 어르신들 세상에서 제일 멋있으세요. 역촌노인복지관은 어르신의 사회적 참여를 위해 외부 대회 및 공모전 등 기회를 제공드림으로써 노년의 생활을 더욱더 윤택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.
우리 회원 어르신들의 행복하고 즐거운 노년을 역촌노인복지관과 늘 함께해요.